태양장렬 소마즈드 앞쪽에
템 쪽에 이득 많이 못 봤어요.
맞습니다.
나노.
오히려 나노 슈가프리 그리고 희상이 먼저 정리. 오우,
이거는 거의 그냥 시원하게 뚫어버렸죠.
맞습니다.
스펙트라를 빠르게 노려준 게 컸어요. 거기 이후에 그냥 자리가 밀려버리니까 토론토가 버티는 힘이 많이 빠졌고요.
그렇죠.
희상내 슈가프리로 가는.
들어갑니다. 비트 용검 하이드로조 하나.
오! 둘!
하지만 둘까지 그래도 데미지 누적.
오리사 단단해요.
네. 이 정도만 하더라도 추가적인 손해가 아직 없으면 결국 이 한타 이긴 거고요.
예. 토론토 더 끌고 가기 어렵죠.
네.
이미 좀 많이 진영 붕괴가 돼서요.
오우, 가벼운데요? 슈가프리?
네. 거기다가 편하네요.
네.
아까보다 크림즈 변수도 나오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컬루지와 스펙트라가 하이드론 딜가 열어주면서 가야 되는데 그거를 그냥 가기 좋은 희상과 예, 슈가프리가 정리하면 그만이라.
자, 오버클럭 하이드론. 하지만 슈가프리 선수, 근데 하이드론 녹았고.
네. 이거는 거진 끝났는데요.
네. 아우.
끝났죠?
네, 침착하게 잘 봤습니다. 간다고 하더라도 많은 것들을 만들어낸 뒤기 때문에.
네. 희상 컬루지만 있어요 여기.
네.
예.
아, 이거는 외로워요. 오리사 외로워요.
<laughs> 자, 다음 터치 가능한가요? 트레! 트레!
터치가 돼도 이거 무서워요. 지금 오버클럭이기 때문에.
역행이 빠져서
어우! 비빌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까지 잡아내면서 결국 첫 번째 라운드는 밴쿠버 타이탄즈입니다.
토론토는 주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나한테 도달하는 게 좀 어려워서 지금은 샷 변수가 좀 필요하고요.
그렇죠. 네. 사실 그 변수 안 나오면 그대로 그냥 휩쓸려서 끝나겠는데요.
예, 그냥 그대로 끝나죠. 빠르게 끝나죠, 그냥.
네.
예.
마무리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태양장렬 올립니다.
대제 창 근데
자, 소리도 꺼졌어요.
서바제드!
하지만 비트까지 올라갔던 뒤고요.
분출 쓰고 들었는데 희상이 아, 퇴로가 아니었어요.
와, 희상이 정리. 와, 희상
너무 잘하는데요.
정리하는 그림 완전, 와, 안전하게 마무리하는 그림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예. 이거는 끝났죠?
네. 더 이상 비빌 수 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밴쿠버 타이탄즈 시작은 굉장히 편안하게 압도적으로 본인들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러면 하이드론이나 스펙트라는 또 측면을 돌 확률이 높습니다.
맞습니다.
정면이 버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아예 그냥 사이드를 강하게 좀 가는 거죠.
네. 자, 하나둘씩 차근차근 밀고 들어오고 있는데, 자, 균열이 생기는 쪽은 어느 쪽이 또 먼저 시작이 좀, 어이구!
야, 와, 밑에서 예상 못한 것 같은데요, 이거는.
하이드론! 와, 순간적으로 그냥, 예, 바로 잡아버렸습니다. 그냥 잘 붙었어요.
근데 키네틱,
불상이 안 깨졌죠?
예, 이거 너무 잘 붙었는데요.
예, 늦게 깨져가지고, 어이구!
돌 맞았어요. 아이고.
다 보냅니다. 다 보냅니다.
야, 아, 이건 당했어요, 밴쿠버가.
컬루지. 예.
예, 당했습니다.
한 번에 그냥 일망타진. 지하 쪽에서 하이드론 선수가 먼저 터뜨렸던 축포가 시작이 됐죠.
맞습니다.
네. 자, 복제 일단 솔저, 더블 솔저.
잘 밀어냈어요. 지금 매트리스까지 있기 때문에 토론토가 지금 화력이 굉장히 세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더블 솔저까지 앞쪽으로 좀 밀어내기 위한 움직임. 펑크 좀 돌아줍니다.
오리사! 펑크!
버텨요. 선수를 죽여. 근데 그 와중에, 네.
네, 슈가프리가 가버렸어요.
버티는 힘이, 버티는 힘이.
자, 일단 치고 나와서 화물 홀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비비는 거고, 희상 전술조준경.
칼루지 힐 밴. 오!
태양작렬로 재미를 못 봤고요.
네. 여러분 한 번 더.
페이스가 따라가 사이드로 정리합니다.
자, 잘 막았죠. 이게 지금 평상 전투에서 확실히 이득을 챙기니까 궁 사이클 돌고 그리고 궁 하나로 막는 장면들이 말고 페이스!
맞습니다. 오, 페이스! 오, 좋은데요?
네.
오늘?
나노겐지 리턴도 좀 확실했던 밴쿠버다 보니까 이번에 슈가프리한테 준다던가 혹은 희상한테 주면서 밀어버릴 수 있습니다. 본인들이 궁은 확실히 강력하거든요.
네. 자, 스펙트라가 그래서 트레이서를 들고 나왔고요.
네.
자, 나노강화제 on, 소리방벽 on.
오리사를 밀어내려고 하고는 있지만 단단해요.
네.
궁도 곧 와서 뽑아내기 좀 어려울 거고요.
맞습니다.
펑크? 뽑혔어요?
나노도 지금 중간에 써마지가 다 정리.
자, 비트도 좀 애매하거든요, 지금요?
불사까지. 맞습니다.
네.
이게 궁극기 약간 애매하게 빠졌던 것들이 몇 가지 있고요.
희상 강창 맞고.
잠깐만 안 되는 거. 자, 그래도 여기 잡아냅니다.
오. 어! 아, 근데 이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체력이 안 돼요. 네. 화물도 비빌 수 있는 선수가 없었죠.
지금 그냥 계속 일반적으로 때리는 구도로만 만들면 되거든요.
자, 증폭 매트릭스 안쪽에 들어와서 모아놓고 용검.
와! <laughs> 아, 근데 연기가 너무 잘 들었어요.
네, 배제창 용검 깔끔하게 들어갔죠.
예.
오우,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대세의 지장은 크게 없을 것 같죠.
맞습니다.
예.
안쪽에 설정 몰아내면서, 근데 heal pack, 어라?
오, 잠깐만요. 아니 스펙트라 펄스 붙여가지고 대세의 지장이 생겼는데요?
네. 아니 이게
이거 딜러 변수가 지금 이거를.
펑크가 터져버려서 이러면 그냥 계속 움직입니다.
네.
화물.
화물 꺾이는 구간 통과한 거 아닌가요? 지금 그 직선 구간까지 거의 들어간 것 같은데.
네. 통과했죠. 앞에 있죠 지금.
네. <laughs> 이거는 얘기가 좀 많이 다릅니다.
네. 그리고 저 구간에 지금 치유의 태양석 받으면서 솔저가 사이드에 있기 때문에 압박감 심하고요.
네. 자, 나노 받고 펑크가 견디고 있어서 토론토 한 턴 접고, 하이도 잡았어요?
나노. 어? 이걸?
그래.
자, 지금 이거 앞에 조창 들어가지 않았고 하이드로 정리합니다.
들어가겠는데요?
네. 정리가 되죠.
이거는 들어가죠, 들어가죠.
예, 하나씩 정리가 다 되죠.
네.
스펙트라가 정리.
서로 체급 전투로 가다 보니까 토론토가 변수를 너무 많이 만들었어요.
네, 전술조 중에 오지마 올려놓고 29초 남기고 들어갑니다.
하이드론 잡고 샌드위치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우, 돌아왔어요. 펑크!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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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Heal ban, heal ban!
광선 집중!
근데 힐 밴 잘 들어갔는데 앞쪽에
네, 뒷라인 정리가 버텼어요. 버텨요!
뒷라인 너무 잘 견디는데요?
자, 서버즈 일단 하나 슈가프리가 정리합니다.
와, 아 이거 컬루지를 재워가지고 뒷라인이 결국엔 버티긴 했지만 수호가 안 된 게 좀 아쉽죠.
네, 맞습니다. 자, 울트라 바이올렛 쪽도 정리가 됩니다.
네, 슈가프리가
근데 거점 쪽에서 컬루지가 결국 버텨가지고, 네, 좀 애매한 상황이.
네, 탱이 이거 터져가지고 네. 슈가프리 힐 받고 버텨! 네, 나노가 곧 오기 때문에 이거 자리 안 밀려나거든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컬루지를 정리하네요.
네, 힐러 이거 잡아서
아, 슈가프리 잘 버텼어요.
<laughs> 결국 크림존을 잡을 구도가 아닐까.
또 1배 나노 슈가프리 들어가라!
<laughs> 네.
와, 오우, 야, 되게 멋있었어요.
와, 방금 뭐예요? 매드 무비인데요?
예.
예.
시선 처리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자, 결국 A 거점 먹어낸 밴쿠버 타이탄즈 4분 50초 남겨놨습니다.
거기다 지금 그냥 밀고 들어가서 궁교환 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거든요, 밴쿠버.
맞습니다.
근데 뒤에.
자, 뒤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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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슈가프리 용검!
앞뒤.
어우! 울트라발렛 잡아버렸고요.
뒤에 그렇게 인원이 있으면 앞을 그냥 그렇죠, 뚫으면 되죠.
아, 게다가 페이스 선수가 그냥 비트 스램을 찍고 질렀기 때문에 앞쪽 라인에 본대를 터뜨립니다.
예. 근데 아까부터 지원가들은 기가 막히게 잡고 있는데 컬루지만 남아요. 이거 보니까 예, 지원가 다 터트리고 돌았던 친구들 남고 컬루지만 남으니까 결국엔 밴쿠버가 한타를 이기는 모습이죠.
네, 이 둘이 남아요 계속. 맞습니다. 자, 과연 자, 크림조의 나노 강화제 거의 다 왔습니다. 강착 피했고요.
자, 컬루지만 세워놓고 와,
나노 조준경 갑니다. 나노 조준경 난리 났어요 지금. 안쪽에 아이고.
와!
아, 깔끔하게 정리.
예, 그냥 압도적인 무력으로 밀었죠. 사실 여기서 킬을 못 냈더라도 앞쪽에 컬루지가 스킬이 다 빠진 시점에서 무조건 가는 거였거든요.
네. 어우, 맞습니다.
예.
스펙트라 선수가 서치를 최대한 해봤습니다만 역부족이었고요. 두 번째 경기 4분 남겨놓은 밴쿠버 타이탄즈입니다. 여기서
2층을 밀어내는데 궁 써야 되는 거는 밴쿠버가 원하는 구도는 아니거든요.
네, 저 앞에서 그냥 몰아쓰고 들어가길 원했는데
예. 불사 잘 뺐어요. 울트라바이올렛 땅에 있거든요. 땅에 있거든요. 땅에 있거든요.
아이고 이거 아, 그걸 잡아냅니다.
예, 올라갔어요. 그러나 그냥
크림조. 자, 용검 비트 펄서부터 써도 용검 비트 때문에 안 됐죠.
자, 예. 이거 욕심 안 낸 거 너무 좋았는데요, 진짜. 비트 용검으로 진영 다 깨버리고 바로 넘어.
아, 이러면 또 와요.
어차피 나노 용검 있으니까, 아니, 나노 조준경 있으니까요.
나노 조준경 오니까요.
예.
아, 이거 배분도 너무 좋았고 밴쿠버 타이탄즈 침착합니다.
자, 증폭 매트릭스 조준경 대 나노 조준경인데 자리가 지금은 밴쿠버가 너무 좋아요.
네, 힐 밴 맞습니다. 하이드론! 자, 중력 붕괴 나눠 줬고요.
어쩔 수 없이 일단 죽긴 했어요.
나노 조준경을 적코 앞에서 아,
세죠, 세죠, 강하죠?
컬로지까지.
와!
와, 리필용 자폭이 세상에 이런들이 들어갑니다. 2분 9초.
오,
근데 또 페이스
투창 맞고 포커싱 된 거 아닌가요? 네.
터졌습니다. 앞라인 콜로지까지. 어휴, 일망타진.
이거 터졌는데요. 이거 끝났어요. 이거는.
아, 이게 리스폰까지.
네. 이거는 끝났어.
아우.
진짜 끝나버렸어요.
네.
아, 디바랑 빠른 걸로.
아, 일단 빨리 비벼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오는 건데 남은 시간 12, 11.
네. 조합 자체가 빠르긴 하기 때문에 밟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밟을 수 있나요?
네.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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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4초, 3초, 2초, 1초 비벼야죠.
아! 아! 아!
왔어요.
후!
허시데코.
근데 밟는데 모든 걸 써버리면 웬만하면 뒤가 없죠.
아! 네, 뒤가 없어요.
예.
말 그대로 스킬을 다 쓰면서 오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비비기 어려워요.
그렇죠.
불산시도 빠졌죠.
예, 이거는 어렵죠.
이러면 추가적으로 터치가 안 됩니다. 토론토 디파이언트는 0%에서 마무리가 되네요.
나노턴.
나노 대 태양장렬. 증폭 매트릭스!
진짜 나노를 슈가프리 웬만하면 주지 않을까?
어디? 누구?
슈가프리 아니면 펑크 같거든요. 앞라인에 주고 들어갈 것 같은데 슈가프리!
맞습니다. 자, 슈가프리 쪽 겐지.
아, 밀렸어요, 밀렸어요.
나노.
질풍참이 없어요.
자, 태양장렬!
아!
아! 야! 붙었어요!
그래도 정리 좀 더 봐요. 힐 밴!
좀 더 봐야 돼요.
하이드로!
희상.
아, 근데 본대가 지금 다!
네.
뒷라인이 다!
컬루지 체력이 없어요.
아, 이거는 기울었죠. 뒷라인도 다 잡혔기 때문에 유지가 안 됩니다.
와.
결국 밴쿠버 타이탄즈가 눈바니까지 잡아내면서 2대0 매치 포인트입니다. 자, 이번에도 둘이 분명 만나게 될 확률이 높은데, 자, 자요?
네. 어? 와!
와!
크림조!
아, 이게, 야, 이거를?
아이고, 세게 굴러갔죠. 일단 거점 싸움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애초에 뭐 솔도 없으면 그냥 뭐 정면 싸움 당연히 안 될 거고요.
약간 토론토 조합은 성동역수 조합이거든요.
네.
이제 계속 외곽 쪽에서 하이드론이 계속 꽹과리 울리면서 귀찮게 만드는 조합인데.
맞습니다. 자, 문제는 그 다음, 사이드, 어우! 스킬이 좀 빠져있는 상황이고요. 뒤쪽으로.
자, 옆쪽에 루시우 또 루시우 페이스 마킹.
페이스, 페이스, 페이스. 근데 앞에!
어?
그 와중에 펑크가 터졌습니다.
네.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정면이 무너졌기 때문에 밴쿠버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네. 와! 서마세드 에임.
네, 토론토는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네.
하이드론 서마제드가 에임으로 그냥 때려잡는 구도 만들어야 됩니다. 네. 비트 쪽에 대한 압박을 좀 많이 줘야 돼요. 증폭 매트릭스로 먼저 펑크 때리면서 페이스 궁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엔딩 뭐 조준경이나 이런 것들 들어갈 수 있게 토론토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때 선템포!
맞습니다. 용검. 자, 일단 하나. 자, 근데 아우! 오!
자, 열상 터지면서 지금 이거 봤죠?
맞습니다. 자, 앞쪽 라인까지 케어를 해주고 있는 서마제드.
네.
대제창
자, 근데 이거 결국에는 근데 컬루지
잡았습니다. 어? 대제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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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버티고 그 사이에 아!
되죠, 되죠, 되죠?
네.
자, 거점도 지금 토론토.
근데 잠깐만요. 근데 이거 아직은 안 끝났거든요.
네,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펑크 마무리가 돼야 돼요.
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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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크. 오!
근데 이만하면 오!
따라가서, 따라가서 마무리가 돼요. 이런 거점 쪽에 터치는 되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하나 잡히죠. 하이드로 정리합니다.
네. 이미 둘이 잘려서 이거는 줘야죠.
네, 이거는 토론토가 웃을 수 있는 상황. 오, 정리가 됐습니다.
네.
결국 이렇게 되면 두 번째 포인트 열리겠고, 첫 번째 포인트는 토론토 디파이언트가 가져갑니다.
뭐요? 토론토도 이번 턴에 궁도 좀 있고 상대편 궁도 좀 빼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더 끊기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계속 희상 선수가, 자, 대항장렬 비트 카운터, 네, 비트 용검.
비트 반응했고요. 아직은 안 쐈어요. 빵!
아, 터뜨렸어요.
아! 펑! 옆에도?
오, 야, 이걸?
오, 에임이? <laughs> 네, 에임 너무 잘 들어갔죠?
네? 자, 이렇게 되면 99는 확정입니다만 펑크도 터졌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뺐다 와야 되는 입장의 밴쿠버입니다.
네. 자, 우리 토론토 좀 유리해 보이는 구성이긴 한데요. 지금 들어오는 것도
어? 네, 희상이 사이드 싸움을 이겨버렸죠.
네. 이건 변수죠, 변수죠.
자,
이러면 토론토, 예, 그렇죠. 증폭 매트릭스 정말 시간을 벌고 스펙트라 궁까지 돌려야 되는데,
펑크 대제창. 근데
조준경!
자, 옆에 이거부터. 아, 근데
근데 정면이 너무 많이 깨져서 좀 어려워 보이죠?
맞습니다. 서마제를 잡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이미 한타 자체는 본대 한타.
네.
어?
희상이 계속 하이드로 이기는데요?
많이 잡아주는데요?
네, 두 번 잡았어요, 이번 한타에서요.
네.
자, 그러나 초벌 용광로까지 깔아놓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 오히려 밴쿠버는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체력 관리 안 됩니다.
잠깐만요.
슈가프리!
이러면 잠깐만.
근데 펑크!
터치.
갔어요. 앞라인이 없어요.
아, 이러면 터치 좀 어려울. 나노 받았어요, 슈가프리.
자, 나노 슈가프리가 일단 들어는 갔는데
아, 네, 포커싱이 너무 잘 되는 바람에 예.
오! 떨구긴 했습니다만 결국 이 싸움도 토론토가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계속 버티는 힘이 좀 스펙트라가 용광로 있는 턴에 생기다 보니까 앞으로 컬 잘 버텼죠?
자, 오히려 밀고 들어가면서 안쪽 불사?
예, 오히려 이번 때도 빨아들였죠?
네?
예, 스펙트라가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맞습니다. 희상도 지금 체력 관리가 잘 안 되고요. 태양장렬!
뒤에
뒤쪽. 근데 여기도 힐 밴 아파요.
아! 와, 이거를
터트리려고? 우!
욕심내긴 했는데 마무리가 안 됐죠.
네, 포인트.
자, 그래도 자리를 많이 밀어내서 거점 먼저 먹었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또 중요한 거거든요.
예.
자, 앞쪽을 좀 밀어보긴 합니다만 유지력 좋아요. 희상?
네, 교환?
네.
맞교환. 밴쿠버 이거 승부 볼만 할 것 같긴 하거든요. 비드도 지금 오는 데다가 슈가프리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 턴에 템포로 갈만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비트 용검 갑니다.
썰고 썰고!
불사 부수고 깔끔하게.
자, 컬루지도 궁을 찍었다 보니까 마냥 손해는 아니죠. 비트 용검 찍은 게 마냥 손해는 아니고요.
네. 오우. 맞습니다. 이 희상.
분명히 시위할 거예요, 이거.
자, 치유의 태양석 파괴. 아우, 들어왔네요.
근데 이거는 토론토 이득 봤죠?
네.
어차피 2점 먹었고, 예, 궁도 지금 뺐으니까요.
급할 거 없다. 네, 전술적으로 뺐으니까.
근데 울트라발을 자고? 잠깐만요.
근데 소마제드가 정리?
소마제드?
소마제드 앞에서 무슨 일이?
아니, 증폭 매트릭스 뒤에서 본인이 녹였는데요?
와.
<laughs>
계속해서 먼저 토론토가 일단 거점은 개시를 시키는데, 자, 태양장렬.
자, 각이 안 나와요. 잘 숨었어요?
자, 태양장렬 전술조준경인데 정리가 안 되고.
예. 잘 숨었어요. 잘 숨었어요. 이거 밴쿠버 상황 괜찮거든요?
맞습니다.
케어하고 들어가면 할만해요.
따라가요.
예.
자, 뒤쪽에 소마제드 힐 밴!
용검, 용검! 용검!
힐 밴 용검까지 슈가프리?
아! 투창! 와, 컬루지!
아우! 자, 아직은 좀 더 교환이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됩니다.
예, 근데 지금 밴쿠버가 지원공이 다 온 상태라서 여차하면 누르면 되긴 하거든요.
네. 자, 아예 비트까지 누르면서 최대한 버티고 있는 건데 정리가 되고 궁 꽤 빠졌습니다, 토론토.
예. 맞습니다. 나노는 빼면 안 돼요. 나노는 절대 빼면 안 돼요!
그렇죠? 정리.
그죠?
네.
토론토 울트라바이올렛 궁이 있기 때문에 스펙트라 궁도 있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억제할 수 있거든요. 끝낼 수 있거든요.
증폭 매트릭스. 자, 사이드 들어가는 거. 아파요.
잘 흘렸어요.
자, 들어가서 안쪽으로 왔습니다.
잘 돌렸는데요? 네.
아, 네, 페이스.
펑크로 버티고 조준경 돌려야 됩니다, 이거요.
네, 좀 버티기 위한 그림. 불쌍히 버텨냈고요. 아하, 초벌 용광로.
아, 근데 한계가 있죠.
거점을 잠깐 가져오기는 했는데 이 싸움은 패배입니다.
네. 아, 그 나노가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요.
네, 그것만 아니었어도 사실 이렇게 되면 토론토 디파이언트가 완벽하게 이번 수라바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예.
더 가야 된다. 2대1로 만들어냅니다. 자, 힐 밴 이후에 사이드 쪽 조입니다. 나노강화제 슈가프리.
자, 네, 증폭 매트릭스로.
위치가 좋아요?
어?
위치가 되게 좋아요?
네. 오히려 페이스가 또 잡혔죠.
네, 공수 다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위치 깔려서. 오?
로봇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8분 남았는데 계속 갑니다. 난리 납니다.
저 위에 있는 건물 있잖아요.
네.
저기까진 주면 안 돼요. 저기 주면 진짜 큰일 나요, 밴쿠버.
맞습니다. 자, 일단 용검이 준비되긴 했습니다만은 서마지도 태양장렬 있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밀린 것만으로 지금 최악인데.
네.
용감.
자, 부살치.
태양장렬 커버.
자, 왔는데 어? 아하, 이러면 커버가 너무 잘 됐고.
예. 비트 조준경. 조준경은 사실 지금 제가 나노 조준경으로 한 번에 확 밀어버리는 거 아니라면 지금은 의외로 토론토가 건물 점유하면서 되게 잘 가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저 앞에 계속 건물 위주로 그리고 먹잖아요. 와, 근데 힐 밴에 연계됐어요.
오! 야, 이건 좋았죠.
예, 이런 게 그때 계속 나와야 됩니다.
맞습니다. 평상시에 이런 움직임들이 좀 나와줘야. 자, 밴쿠버도 웃을 수 있거든요.
수면총? 수면총?
스펙트라 쪽. 오!
오, 저 증폭 매트릭스도 빠졌거든요.
맞아, 이건 좋죠. 너무 좋죠.
오?
펑크!
펑크가 날아가서 지금은 와!
와우!
펑크!
야!
이거는 좀 의미 있는데 의미가 좀 큰데요?
네.
힐 밴 찔러넣고 다시 한번.
근데 힘이 안 들어갔어요.
자, 펑크 잘 막아주고 있어요. 비트 태양석.
그냥 들어와서 와! 잡아버리겠다! 근데 중력 붕괴!
근데 중력 붕괴가!
마무리가 안 되고요!
와, 너무 잘 들어갔어요.
와, 이걸 버텨요.
야, Heal ban.
자, 근데.
아, 근데 kinetic 방벽. 어휴.
슈가프리가 잡아냈습니다.
난전에서 확실히 강한 조합이라서. 예.
와!
근데 하이드론도 지금은 사이드 잘 봐주고 있죠.
네. 아, 하이드론 에임 매서워요.
예.
아직까지 변수킬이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전술 중격!
뒤 잘 잡았죠? 뒤 잘 잡았죠?
불사 다 뺐어요. 다 뺐어요. 다 뺐어요. 바미를 이격까지.
오! 어? 어?
이런 양상이라면. 오, 슈가프리가 다 정리?
어? 심지어 예, 희상이 잡혀서.
아! 네. 근데 이걸 잘라내면.
그래도 대세의 지장은 없어요.
그렇죠.
어차피 솔저는 금방 뛰어오고. 그러니까 미터를 주지 않는 선에서 지금은 좋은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네.
그러려면 크림조의 활약이 좀 필요해 보이거든요.
뒤쪽. 맞습니다. 자, 전술 조준경, 증폭 매트릭스, 중력 붕괴까지.
아, 궁 value가 너무 세요.
아우, 이거는 진짜 그냥,
<laughs> 그냥 궁으로 후렸죠.
예. 이건 진짜 그냥 헤일이에요, 헤일.
<laughs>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이거를.
아니,
비트 카운터, 아! 터졌고요.
그러니까 비트 안에서 뭉개야 됩니다. 비트 안에서 뒤를 물어가지고.
어떻게든. 아, 근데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요.
와, 소마제도 분초에 진짜 잘 쓰는데요. 자, 그래도
네. 케어도 깔끔하게 만들어졌고요. 그 와중에 슈가프리 정리, 케어까지 됐고요.
펑크가 하나 끌어주긴 했는데 펑크도 100m가 능성 아닌데요?
갑니다. 네. 이거 그냥 들어가면 들어가는 분위기인데요, 진짜?
들어가겠는데요? 예, 진짜 와우!
어! 소마드다!
밟을 사람이 없어요!
아, 이거 들어가요. 이거 들어갑니다!
터치!
근데 이거는 시간 문제 아닐까요?
예.
정리가 안 됩니다.
지원가 다 잡았어요.
용검도 나왔고요.
예, 아예 두피 외로워요.
안 되죠. 들어가겠는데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들어갑니다. 2대2 풀세트를 만들어내는 토론토 디파이언트입니다. 스펙트라 가고, 잡니다.
예, 잘 재우긴 했는데
근데 문제는 이거는 케어가 될 만한 상황이고요.
네. 이거 나눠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냥 나눠줘야 컬루지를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나눠주고요. 그 이후에 태양장렬까지.
네.
자, 근데
이거 좀 더 보긴 해야 됩니다. 페이스가 잡혔기 때문에.
아, 광선 집중.
아, 슈가프리 재웠어요, 근데!
아, 슈가프 좋아요. 아, 이걸?
울트라바이올렛!
자폭으로 리필이 컬루지 되고, 어라?
이거 꽤 막을 만한데요?
스펙트라 왔고 복제 있고 펑크 터졌고, 어라?
네. 너무 잘 막았는데요?
이게 막힙니다.
네, 이게 재운 것도 재운 거고 앞에서 교환을 좀 잘 내줘서 힐 밴 거기다가
으아 으아!
아! 근데 이러면 토론토 그냥 복제로 막으면 되긴 하거든요?
아, 근데 안쪽에 들어왔다 그냥 바로 파괴.
포커싱 매서운데요?
자, 바로 또 타기 또 타기 또 타기.
울트라바이올렛! 컬루지!
컬루지 쪽 메카 탑승 데미지 안 됐고요.
와! 생존.
네. 아니, 버텼어요 또.
밴쿠버 그냥 나노까지 바로 이어가지고 입구 그냥 조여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못 나오게 그냥!
우와, 스펙트라 피해서 디바 복제.
거기다가 살렸어요. 나노 살렸어요.
나노. 여기 터지고 여기도 터지고.
네, 나노가 계속 아!
울트라 자요! 와, 이걸!
크림조!
아, 이거 어떻게, 뭐 어디서 재운 건가요, 이걸?
재웅우도 대단한데 나노 타이밍도 기가 막혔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깔끔하게 밴쿠버 타이탄즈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결국 들어가면서 3분 얻어냈습니다. 올라가는 서마제드 태양장렬?
암살롤이나요?
올라가서 태양장렬! 뒤에!
매트릭스.
자, 매트릭스 없어진 거 보고 쐈어요. 근데 집결.
자, 들어가긴 했는데 스펙트라.
네, 스펙트라. 똑같이 갚아요.
슈가프리.
똑같이 갚아요.
이거 집결이 있고 힐 밴이라서 이거 밀었죠.
네. 아!
와. <laughs>
복제 수면총까지 넣어주면서 깔끔하게 앞쪽 라인 정리합니다.
네, 복제자폭도 지금은 아마 좀 커버가 될 것 같아서.
네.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그림자 스펙트라와 슈가프리가 하나씩 계속해서 주고받으면서 이번에는 좀 에코가 힘을 내는 장면을 보여주고 두 번째 경기 들어가는 밴쿠버입니다.
예. 자, 위도우들끼리 프리하게 냅둬 놓고 그냥 디바들끼리 홀딩 싸움을 할 것 같은데 그럼 결국에는 핵심은 또 희상.
자, 위도우 위치 걸렸죠? 희상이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예. 자, 컬루지도 지금 위험하죠.
메카 터져요. 서마제도 녹아버렸고
자, 밴쿠버 지금 이거 한 번 가겠는데요.
리필 안 돼요. 그냥 들어갑니다. 와!
예.
희상 다 잡았죠.
마무리로 그냥 와.
완전 그냥 일망타진이라서 이거.
예, 지호가 궁이랑 앞에서 펑크로 밀어버리면 끝나요.
예. 이거 그냥 못 들어 끝날 수 있습니다.
입구 막기!
뭐 아마 두피가 나왔습니다. 근데 두피도 스킬이 없어요.
그러나 힐 밴. 예, 끝났죠.
들어갔죠. 자, 결국 45초 남겨놓고 밴쿠버 타이탄즈가 3점의 획득을 성공합니다. 자, 정면 시장으로 왔습니다.
밴쿠버는 약간 앞쪽에서 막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브리기테다 보니까 펑크가 관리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터졌어요.
예, 결국 터졌죠.
와!
와, 그냥 똥똥똥.
와! 하이드론.
크림조 힐 밴도 들어갔고요.
이거는 그냥 막 들어가는데요, 이러면?
무너져요. 네, 너무 유효타가 많이 안 터지기도 했고 첫 킬 난 이후에 스노우볼이 많이 굴러갔죠.
유료탄 한타 없습니다. 네.
자, 물론 크림조가 컬러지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아, 정리.
헤드! 아. 와, 5분이요?
시간 너무 많이 넘기고 들어갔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빠른데요?
토론토 디파이언트.
네.
이거 밴쿠버 쪽에서는 뭐 궁싸움도 궁싸움이지만 이 위도우가 한 번씩 와!
아, 그쵸.
이렇게 해주는 게 필요하죠.
그러니까 지금 앞라인의 그런 힘이라던가 숫자는 밴쿠버가 더 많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앞라인이 버티는 희상이 해줘야 돼요.
맞습니다.
네.
하지만 복제로 응수, 일리아리 복제.
<laughs> 생존 복제라.
아!
아우!
근데 또 그 와중에 하이드론 킬.
안에 버티는 힘. 아, 태양장렬 와요.
자, 분출 넣어놓고
태양장렬 와요. 태양장렬!
복제로 다시 응수.
<laughs>
와, 그 와중에 근데 하이드론!
와, 정말 여기서 난전이 벌어진 동안 밖에서 다 쏴버렸어요.
아, 네.
예.
태양장렬 카운터로 서로 간에 복제 계속 올려가면서, 근데 중요한 건 그 와중에 하이드론이 다 때려잡았어요.
풀피에서 헤드 받고 한 번에 가면 힐이 무슨 소용입니까?
그럼요.
예.
그냥 바로 정리되는데. 와!
힐이 무슨 소용이냐고요.
어우!
예.
그래도 희상이 갚아줬어요.
이상 거기다 트레라서 비비는 힘 좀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크림조가 없기 때문에 앞라인 자 버티기 쉽잖아요.
자, 강제로 밀 생각.
오!
와우!
희상. 진짜 주고받는 거 장난 아닌데요?
여기도 메카가 터지긴 했는데 결국엔 토론토도 밀 수 있을 만한 힘을 내려면 나노를 써야 되거든요.
네. 어?
잠깐만, 이러면 가능하죠.
어? 아이고!
와, 이거 네, 서로 탱이 없을 때 poking이 강한 쪽의 승리가 나왔어요.
아이고! 이러면 네. 그렇죠. 나노 스펙트라의 지금 서마제드가 건재하기 때문에 정리가 됐죠.
네.
남은 시간 4분, 시간 차이 많이 납니다.
<laughs> 4분이요?
네.
<laughs>
아니 저 위도우들이 이렇게 양쪽 다 잘 쏘기 쉽지 않은데, 아!
네. 와, 진짜
하이드론의 대체
그냥 걸리면 가는데요.
왜?
그랬더니 집결로 지금 그냥 시위하고 있어요. 오지마 오지마!
최대한 버티겠다. 내 메카.
근데 힐 밴 펑크!
아! 어?
페이스 터졌고 펑크도 지금 힐 밴 상태라서 갔죠?
어이구?
와! 재워서 터졌어요.
아이고!
재워서!
재워서 그냥 본인 폭탄에 본인이 갔어요 지금.
에. <laughs> 와, 피지컬의 향연인데요?
와, 토론토 디파이언트 태양장렬 입구에다가.
맞긴 맞았는데.
네. 어?
와, 하이드론?
아니 트레도 잡았어요.
네.
아, 하이드론 이거.
저 펑크는 그냥 버티는 자폭이고요.
네?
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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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필. 오!
됐어요. 리필 됐어요.
근데 점점 공간이 밀려나고 있기 때문에 버티는 밀어내는 나노를 썼는데 나노 써마제드!
맞습니다. 나노펑크, 나노펑크, 나노 일리아리. 그 와중에 위도우전 또 하이드론.
와, 이거 지금 몇 연 킬이에요, 하이드로?
아니 하이드론 난리 났어요 지금.
미쳤는데요? 지금 이 구간의 패왕입니다, 패왕!
네. 이게 지금 뭔가요?
네. 들어갔는데요?
네.
거진 들어갔어요, 이거는요.
이건 버틸 수가 없죠.
네, 복제브리!
시간도 1분 많습니다. 토론토 디파이언트가 들어갔습니다. 어!
와!
어이구! 너무 매섭습니다 지금.
네.
아, 아이고!
와! 아니, 뭐 보여?
아니 이거 목표 캐치하는
와.
그 시간이 너무 짧아요.
미쳐버렸는데요? 네.
막 그렇죠 지금. 와 이거 세상에 세상에 난리 났어요.
와! 이거 보세요. 그냥 위도우가 게임 터트리고 있어요.
난리 났어요. 안 되겠다. 딜각 안 나온다 이거죠.
근데 지금 희상이 일리아리에 묶여있어요. 서마젠에 묶여있고 뺐다가 한 번 더 변수나면 끝나요.
하이드론 쪽. 와!
와 진짜.
아니 순간적으로 이거 어떻게 보고 때리는 거예요 머리를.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와 하이드론 강합니다.
와 정말 토론토는 hitscan이라는 연이 있네요.
예,
예, 작년에는 희수가 그랬고 올해는 하이드론이 정말
맞습니다. 체력이 요동칩니다. 밴쿠버 타이탄즈 갈 길이 먼데 체력이 요동치고 펑크 터지고
토론토 궁의 파도가 옵니다.
자폭 올립니다.
예.
요 리필은 안 됐는데 그러나 갑자기 나타난 다른 디바.
자, 복제 디바.
네, 복제 디바 등장.
복제 디바!
그 와중에 하이드로 또다시 희상 잡아내고.
아나가 정리되고요.
아 이거 역sweep 나오는 건가요? 아 여기까지입니다. 아, 에?
진짜 머리 가서 잘해야 돼요. 안돼 펑크!
아! 아 이거 메카 가는 거는 너무 큰데요? 또 케어 또 케어.
에.
울트라 바이올렛.
야, 수면총으로 메카 터트리는데 기여하고 풀 케어 다 하고요.
아 이러면 이거 펑크 갔어요. 점착폭탄이 붙어버렸어요.
아, 이거는 거의 다 갔는데요.
끝나기 직전으로 보입니다.
네,
뭐 포커싱이라는 걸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러는 와중에도 하이드로 프리 딜이에요.
맞습니다. 컬루지 풀 케어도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케어가 아 이거 앞쪽에서 어떻게든 버티는데 스펙트라가 터뜨리고요.
3m. 에, 아, 3, 2m.
안 되죠. 안 됩니다. 토론토 디파이언트 역sweep을 만들어내면서 보스턴을 만나러 갑니다.